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. 속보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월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잘 보시고 월세 구만 칠천 원에 거주할 수 있으니 꼭 신청하셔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임대아파트에 입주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소득이나 자산 기준이 제외된 최대 오십 년 거주 가능한 엘에이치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 입주 방법 및 신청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할 임대아파트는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입니다. 우선 엘에이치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엘에이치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이란 무주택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마련한 임대아파트로 이 년마다 갱신계약을 하며 정부가 지원하여 저렴한 임대료로 최초 입주일로부터 오십 년 동안 거주 가능한 정부 지원 임대아파트를 말합니다. 이 모집 공고문은 오산 우남 육 단지 오십 년 공공임대아파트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문인데요. 이곳은 서울 거주자, 경기도 거주자, 인천광역시 거주자도 신청 가능하며 일 인 가구도 면적 제한이 없이 신청 가능한 곳입니다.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 신청 자격을 보겠습니다. 신청 자격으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현재 주택건설지역인 경기도, 서울특별시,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신청할 수 있으며 단 모집 공고일로부터 입주 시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곳의 좋은 부분은 일 인 가구 면적 제한이 없으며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도 제외되었습니다. 그럼 이 아파트의 주소를 한번 볼까요? 이 아파트의 위치는 경기도 오산시 운천로 십육 다시 이십이에 위치해 있으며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오산역이 위치해 있으니 교통편이 좋습니다. 그럼 가장 중요한 보증금과 월임대료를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십구 제곱미터를 모집하고 있는데요. A타입 같은 경우 보증금 천팔백삼십팔만 팔천 원에 월 임대료 이십삼만 칠천육백십 원이며 월세를 깎는 방법도 있습니다.
보증금을 최대 사천이백삼십팔만 팔천 원을 내고 월세 구만 칠천육백십 원에도 거주 가능합니다. B타입 같은 경우는 보증금 천구백육십오만 육천 원에 월 임대료 이십오만 삼천육백칠십 원이며 월세를 깎는 방법도 있습니다. 보증금을 최대 사천사백육십오만 육천 원을 내고 월세 십만 칠천팔백삼십 원에도 거주 가능합니다. 이렇게 월세 구만 원에서 십만 원에 거주 가능합니다. 신청 기간으로는 일 순위는 사월 이십오일부터 신청하시면 되며 이 순위는 사월 이십구일에 신청하시면 됩니다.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신청 가능합니다. 인터넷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 접속해 인증서 로그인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에 신청이 시작되는 최대 오십 년 거주 가능한 오십 년 공공임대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기회에 월세 저렴한 내 집 마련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